도미노 피자와 미스터 피자 점수에 대한 분산 차이 분석입니다. 분산 차이 분석. 자, 이거는 어떻게 할까요? 도미노 피자와 미스터 피자 맛. 도미노 피자와 미스터 맛 피자. 요 두 개죠. 요거 두 개에 대한 맛이 그 분산이 동질한가 동산하지 않은가를 검증하는 문제. 분산의 동질성 문제는 자, 여기에서 데이터를 클릭합니다. 데이터를 클릭한 다음에 바로 데이터 분석으로 갑니다. 오른쪽에 데이터 분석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보면 어디로 가야 되느냐? F 검정이 있어요. 분산에 대한 두 집단에 대한 F 검정. 이것이 바로 두 집단에 대한 분산의 동질성 검정이 되겠습니다. 자, 클릭합니다. 그러면 두 개의 분포를 입력하게 되는데 첫 번째 분포는 자, 도미노 맛을 클릭하고 두 번째 분포는 K를 클릭합니다. 그럼 이 아래로 다 선택이 되겠죠. 새로운 워크시트에 확인. 자, 이와 같이 분석이 완료가 됐습니다. 우리가 읽어야 될 값은 이 값입니다. 이 값이 지금 10의 마이너스 6성 이렇게 되니까 0.000003 이런 뜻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그 0.0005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셀 서식 가서 이걸 숫자로 바꿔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해서 소수점을 늘려주면 그렇죠. 이렇게 되죠. 요 값이 컨트롤 C 요 값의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여놓으면 자연스럽게 보고서의 답이 완료가 됩니다. 그 다음에 도미노 피자와 미스터 피자의 맛 평균 점수에 대한 차이 분석. 자, 이번에는 도미노 피자와 피자 맛 요 두 개의 맛의 평균에 대한 차이를 검증하시오 이렇게 됐죠. 아까는 분산에 대한 F 검증을 하는 문제였는데 이번엔 평균에 대한 차이 검증을 하는 문제예요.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데이터를 클릭하고 데이터 분석으로 갑니다. 데이터 분석을 클릭을 하세요. 데이터 분석을 클릭하면 쭉 밑으로 놓으면 등분산 가정 두 집단의 그 평균 검증은 T 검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T 검증을 클릭하세요. 등분산 가정 두 집단 T 검증. 그래서 요 첫 번째 변수는 J를 클릭하고 두 번째 변수는 K를 클릭합니다. 확인. 자, 이와 같이 분석이 됐죠. 이걸 조금 늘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에 대한 그 표시는 오른쪽 클릭하고 숫자를 선택을 해줍니다. 확인. 그 다음에 필요한 만큼 소수점을 늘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결론은 어때요? 자, 양측치 p-value를 봅니다. 0.000000 p-value가 0.05보다 작음으로 해서 도미노 피자와 그 두 피자, 즉 어디죠? 도미노 맛과 리스트 맛은 차이가 있다 라는 대리가설을 선택을 하게 되겠습니다. 두 등분산 F 검정. 자, 그런 식으로 해서 등분산, 차이 검증을 할 수가 있고요. 다음은 자, 피자 회사별 피자 평균 생산 시간에 대한 차이 검증. 자, 설문조사를 바탕으로 자, 설문조사로 가겠습니다.
자, 피자헛 생산 시간이, 도미노 시간이, 미스터 세 개가 있어요. 세 개에 대한 그 차이 검정은 one-way ANOVA, 즉 분산 분석을 우리가 하면서 차이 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데이터로 가서 데이터 분석을 클릭해 줍니다. 자, 제일 위에 가면 분산 분석법 일원 배치법이 있습니다. 일원 배치법을 더블 클릭합니다. 자, 입력 범위는 어디냐 하면 L에서 M까지 이 세 개가 선택이 됐고 그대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와 같이 피자헛, 도미노, 미스터 피자 세 개의 분산 분석표가 이와 같이 작성이 되고 최종적으로 우리가 읽어야 될 값은 뭐냐? 요 p-value의 p-value. p-value가 지금 뭐 5.332 마이너스 이러니까 이건 뭐 거의 0이나 마찬가지죠. 즉 피자헛, 도미노, 그 다음에 미스터 시간의 그 제조 시간은 차이가 있다는 대리가설을 채택을 하게 되겠습니다. 컨트롤 C, 그 다음에 결과는 이와 같이 붙여넣으면 보고서는 작성이 바로 완료가 되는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